2월 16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0절부터 12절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흔히 요식행위가 아닙니다. 현대는 기도의 능력을 잃어버린 시대라고 하죠. 현대 신앙인들은 물리적인 것들의 풍요로 인해 가지고 눈에 보이고 손에 만져지고 귀에 들리는 그런 현상적인 것들은 믿을지언정 눈에 보이지 않고 귀로 들리지 않고 잡히지 않는 것들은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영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 집념을 갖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죠. 근데 히브리 11장 1절 2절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은 현상적인 것을 인정함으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보이거나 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지난 2월 13일에 오늘의 말씀, 다시 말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받으시는 우리 모든 형제님들께 경문을 보내가지고 기도 제목을 보내주십사 해가지고 2월 14일에 기도 제목들을 취합해서 밤늦게까지 기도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제 15일 새벽에 하나님 앞에 작정기도 시작을 올려드리는 예배를 또 드리고 향후 100일간 드리는 세 번째 작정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연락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은 이번에는 어제까지 취합된 분들의 기도를 2021년 2월 15일부터 5월 25일까지 100일간 중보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2시간 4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작정기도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clears throat> 이번 기도가 반드시 응답이 될 줄 믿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는 역사하시는 힘이 큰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중보기도를 귀하게 여기시죠. 그러므로 자신의 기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1절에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중보기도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동참하시는 분들께서는 먼저 자신을 겸비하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죄에 대해 성찰을 하고 기억나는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사함을 위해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응답이 있을 것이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야고보 5장 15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번에 기도 제목을 보내주신 분들은 믿음으로 보냈을 것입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고 그 믿음으로 반드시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에 합력하기 위해서 저희도 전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믿으십시오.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다서 1장 20절부터 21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긍휼을 기다리십시오. 중보기도는 성령의 권고사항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한 디모데전서 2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너에게 첫 번째 권하는 게 뭐냐? 바로 중보기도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3절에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라는 거예요. 중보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받으신다는 말씀입니다. 믿고 기도하셔서 바라는 것을 실제로 이루고 성령의 역사를 이루심으로 요한계시록 8장 4절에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지라. 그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시는 바가 되고 하나님의 관심사의 중심에 서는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